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드디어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놓치면 정말 손해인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 지급 기준에 변동사항이 생겼습니다. 지금까지 알고 계셨던 내용과 달라진 부분이 있어서 긴급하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에 대한 모든 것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차 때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신청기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일 차 때 신청하셨던 분들도 이 차는 반드시 다시 신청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동으로 신청되지 않아요. 일 차 받으셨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꼭 다시 신청하셔야 해요. 그 다음 지급 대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은 전 국민의 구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일 차 때는 모든 국민이 받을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됩니다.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되며 소득별이나 지역별 차등 지급은 없습니다. 즉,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모두 똑같이 십만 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선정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정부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를 선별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된 추정 기준을 보시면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오백이만 원, 이 인 가구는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는 천이백팔십만 원을 초과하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우리나라 인구의 십 퍼센트인 약 오백육만 명이 제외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재산 기준도 추가됩니다. 현재 검토 중인 기준은 재산세 과세표준 십이억 원을 초과하거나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는 경우를 제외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재난지원금 때와 비슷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 기준에서 불이익을 받던 가구들을 위한 특례 조항이 새롭게 신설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일 인 가구의 경우 같은 소득이라도 생활비 부담이 더 클 수밖에 없죠. 또한 부모님과 자녀가 모두 소득이 있는 다소득원 가구는 실제 소비 여력이 낮아도 건강보험료 기준으로는 소득이 높게 잡혀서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정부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조정 기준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연소득 약 오천팔백만 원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인 경우 별도 기준을 적용받게 됩니다. 맞벌이 가구의 경우에는 가구원 수를 실제보다 한 명 더 많은 것으로 계산해서 보험료 기준을 완화해주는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이제 지원 내용과 사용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급 금액은 일 인당 십만 원으로 동일하지만 이번에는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일 차 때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농협 하나로마트 일부 지점, 로컬푸드 직매장, 생협 매장 등으로까지 사용처가 확대됩니다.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계신 지금 이 십만 원으로 차례상에 올릴 과일이나 나물류를 구입하실 수 있고 평소 자주 가시는 동네 마트에서 생필품을 사시거나 단골 식당에서 가족들과 식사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을 준비하는 의류나 난방용품 구입에도 활용하실 수 있어 실질적인 생활비 절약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농협 하나로마트까지 사용처에 포함되면서 신선한 농산물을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게 되었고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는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믿을 수 있는 농산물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생협 매장도 이용 가능하니까 건강한 유기농 식품을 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셔서 놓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별도로 삼 차 민생지원금을 지급하고 있거든요. 정부의 민생지원금에 더해서 여러 지자체에서 자체 예산을 투입해 주민 일 인당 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까지 현금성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지자체에서 지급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북 제천시는 시민 일 인당 십만 원의 경제활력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고, 음성군과 증평군도 각각 십만 원씩 지역화폐로 지급했습니다. 전북 고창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군민 일 인당 이십만 원씩 군민활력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이고요. 전남 지역에서는 올해 일월부터 지속적으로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대 현금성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성군, 곡성군, 해남군 등이 지급을 완료했고 영광군의 경우 추석 전까지 무려 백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경기도에서도 파주시와 광명시가 십만 원씩 지급을 진행했으며 강원도 정선군은 일 인당 삼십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이런 지원금들은 대부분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도 이런 지원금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시거나 지자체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달라진 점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 인 가구와 다소득원 가구에 대한 특례 조항이 신설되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 사용처가 대폭 확대되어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생협 매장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각 지자체별로 추가 지원금이 있으니 이것도 놓치지 말고 챙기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소비 쿠폰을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구체적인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명절 준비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추석 차례상에 필요한 과일, 나물, 생선, 고기 등을 구입할 때 사용하시면 명절 비용을 크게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사용 가능해지면서 신선한 농산물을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겨울 준비에도 활용하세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는데 따뜻한 의류나 난방용품, 겨울 이불 등을 구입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평소 자주 이용하시는 동네 식당이나 카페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 외식비 부담도 줄이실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협 매장에서 유기농 식품이나 건강식품을 구입하실 때 사용하시면 건강도 챙기고 가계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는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농산물을 구매하실 수 있어 더욱 안전하고 맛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일상 생필품 구입에도 활용하세요. 마트에서 쌀, 라면, 조미료, 생활용품 등을 구입할 때 사용하시면 한 달 생활비를 크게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든 내용은 구월 십이일 정부의 최종 발표 이후에 구체화될 예정입니다. 지급 대상, 신청 절차, 사용처 등이 이 발표에 따라 최종 조정될 수 있으니 정확한 정보는 공식 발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 차 때 받으셨던 분들도 이 차는 반드시 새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동으로 신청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이니 이 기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본인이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건강보험료 기준과 재산 기준을 모두 만족해야 하며 특례 조항에 해당하는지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으면 주민센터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셔서 정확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도 놓치지 마세요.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별도의 지원금을 지급하는지 확인하시고 있다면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정보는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기간과 사용처도 미리 확인해 두세요. 소비 쿠폰은 받으신 후 일정 기간 내에 사용하셔야 하고 지정된 가맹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곳과 사용 방법을 미리 알아두시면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미리 준비하세요. 온라인 신청과 오프라인 신청 방법이 있을 텐데 본인에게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나 정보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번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 쿠폰은 추석을 앞두고 정말 시기적절한 지원입니다. 명절 준비 비용도 절약하고 겨울 준비도 하고 일상생활비 부담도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특히 사용처가 확대되면서 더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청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혜택이라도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거든요. 구월 십이일 최종 발표를 확인하시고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는 신청 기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건도 꼼꼼히 확인하세요. 본인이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지, 특례 조항에 해당하는지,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지자체 지원금은 없는지 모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르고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사기나 허위 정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정보는 정부나 지자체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확인하시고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수상한 연락이 오면 절대 응하지 마세요. 신청도 공식 홈페이지나 주민센터를 통해서만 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종 발표 이후 구체적인 신청 방법과 절차가 나오면 즉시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공유해서 모두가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